할렐루야. 예, 오늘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이 시작한 것이 바로 어제 같은데 벌써 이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참 시간이 빠르게 지나죠. 예. 어, 여러분들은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혹시 어떠한, 어, 마음으로 또 어떠한 꿈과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이 한 해를 시작하셨나요? 어, 그 꿈은 또 지금 두 달이 이제 지나가고 있는데, 어, 잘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까? 예. 사실 올해는 뭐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참 바쁘기도 하고요. 사회적으로 또 어지럽고 혼란스럽기도 해서 그렇다 보니까, 어, 어쩌면은 좀 아예 꿈도 계획도 제대로 세우지도 못한 채 그냥 하루하루가 지나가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어, 하지만, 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즉 우리 하나님께서는 올해도, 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서 또 우리 양문교회를 향하여서, 어, 새롭고 놀라운 꿈과 계획을 갖고 계시고 또 그것을 지금도 이루어 나가고 계시다라고 믿습니다. 아멘. 예, 따라서 함께한 우리 모두도 이러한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심을 믿고 이 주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남은 이천이십오 년의 삶을 믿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꿈에 관한 내용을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어, 여러분, 요셉이 꾸었던 꿈의 내용을 잘 아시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말씀을 읽어보셔서 아실 텐데요. 이 창세기 삼십칠 장에 나오는 이야기를 보시면은요, 어, 열일곱 살이 된 요셉이 꿈을 꾸었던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떤 꿈을 꾸었는가 보니까요, 삼십칠 장 육 절에서 먼저 나오는 꿈은요, 들에서, 어, 곡식을 추수하는데 꿈속에서 보니까 형들의 곡식단을 묶고 또 요셉도 곡식단을 묶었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 앞에 와서 절을 했다라는 그런 꿈을 꾸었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꿈은요, 뒤에 바로 이어서 삼십칠 장 구 절 이하에서 나왔는데요. 이번에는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열한 개의 별이 요셉에게 절을 한다라는 그러한 꿈을 꾸었다라고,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음, 여러분, 이러한 꿈의 내용은요, 어, 어떠한 내용을 말하는 것일까요? 뭐 우리가 뭐 요셉의 이야기는 여러 번 이야기를 들어보셔서, 어, 잘 아실 거예요. 어, 이 꿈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나중에 보시면은요, 요셉이 애굽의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애굽의 총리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어, 나중에는 진짜 형들과 다른 모든 사람들이 앞에서 높임을 받게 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그러한 꿈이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런 꿈을 누가 꾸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 요셉이. 그것도 아직 그 꿈이 이루어지려면 한참 남은 열일곱 살의 어린 청년 또는 청소년이었던 이 요셉이, 시골의 한 소년이었던 요셉이 꾸었던 꿈이 이러한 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음, 여러분, 꿈은요, 누구나 꿀 수 있는 것이죠. 예. 어, 꿈은 이같이 누구나 꿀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러한 보잘것없어 보이는 한 시골의 소년이 꾸었던 꿈이, 그래서 절대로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지도 못했던 그 꿈이 나중에 보니까 요셉이 꿈을 꾼 지 십삼 년이 지난 이후에 이것이 정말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음, 요셉이 정말로 애굽의 총리가 되어지고요. 모든, 어, 궁핍한 영혼들이, 먹을 것이 없는 영혼들을 살리는 그러한 놀라운 일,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는 그러한 요셉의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는요, 어, 역사 속에서도요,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렸던 워싱턴 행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아주 유명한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I have a dream이라는 그러한 연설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유명한 연설 내용 아시나요? 예, 많이 들어보셔서 아실 텐데요. 어, 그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은 이 목사님이 이런 식으로 연설을 하셨죠. I have a dream. 어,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언젠가 이 나라가 일어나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다라는 그러한 신념의 진정한 의미를 실현하는 꿈, 실현할 꿈이 있습니다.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네 명의 어린 자녀들이 언젠간 피부색이 아니라 인격에 따라 평가받는 그러한 나라에서 살게 되기를 꿈꿉니다. 이런 꿈을 꾼다라고 연설을 했던 목사님이, 목사님의 연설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이 연설을 했던 천구백육십 년대의 미국은 어떠한 나라였냐 하면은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미국에서는 백인과 흑인의 차별이 아주 심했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어, 흑인들이 백인들이 타는 뭐 버스에 함께 타는 것도 어려웠고요. 어, 좌석도 없었고요. 식당을 가더라도 백인들이 가는 식당, 흑인들이 가는 식당 나뉘어져 있고요. 함께 식사를 잘 하지도 못했고요. 사실 지금도, 어, 미국의 교회를 가보면은요, 어느 지역의 교회는요, 흑인들만 많이 모여 있고 백인들은 많이 안 보이고, 또 어느 지역은 백인들이 많이 모이고 또 흑인들은 많이 보이지 않는 그러한 교회도 있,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훨씬 더 이런 것이 심했다는 거죠. 뭐 법적으로는 그렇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러한 차별이 너무나 심각하게 나타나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마틴 루터킹 목사님이 어, 이렇게 외쳤던 이 꿈과 비전에 관한 메시지는 오래지 않아서 미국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채 오십 년이 지나지 않은 이천구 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미국에서요, 어, 오바마라는 흑인이 미국의 대통령으로 당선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결코 일어나지 않을 것과 같았던 그 꿈과 같은 일들이 마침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꿈은요, 누구나 꿀 수 있고요. 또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도 음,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을 바라보면서 꿈도 못 꾸는 그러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꿈을 꾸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사실 한 사람 한 사람은 참 작고 연약하고 부족한 모습만이 많이 보이지만 우리에게도 꿈을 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꿈을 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꿈을 꾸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꿈을 꿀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즉 장차 하나님의 나라의 위대한 일꾼으로 성장할 것을 꿈을 꿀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양문교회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이와 같은 꿈을 꾸는 자들이, 하나님의 꿈을 꾸는 자들이 가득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꿈, 하나님이 주시는 이러한 꿈을 꾸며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기쁨을 누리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요셉의 꿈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실 이 요셉이 꾸는 꿈은 단순한 꿈이 아니었습니다. 즉 요셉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하게 꿈을 많이 꾸는 꿈쟁이였던 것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 요셉이 꾸었던 꿈은요, 단순한 꿈이 아니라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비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십칠 장을 보시면은요, 요셉이 꿈을 꾸는데 거의 같은 메시지의 꿈을 두 번 연달아 꾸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이 요셉에게 두 번에 걸쳐서 같은 내용의 꿈을 꾸게 하시면서 이것이 그냥 우연히 꾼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시는 비전이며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시는 꿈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요셉은 그 사실을, 즉 하나님이 주신 그 꿈과 비전을 잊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고 그 꿈을 잘 붙들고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요, 여러분, 창세기 삼십칠 장으로부터 십삼 년여의 시간이 흐르게 되는 창세기 사십이 장에 가서 보시면은요, 요셉이 여전히 그가 어렸을 때 삼십칠 장에서 꾸었던 그 꿈을 기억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어요. 요셉이 그때 꾸었던 꿈을 기억했다, 생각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꾸었던 꿈은 요셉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었고 소명이었고요. 요셉은 그것을 믿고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시면은 요셉이 그의 형들에게 이렇게까지 고백을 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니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온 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아멘. 자, 요셉이 형들에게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요셉은 형들에게 요셉이 자신이 애굽으로 보내진 것은 물론 형들에 의해서였지만 형들이 나를 노예에 애굽의 노예로 팔아서 이렇게 오게 되었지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특별하신 계획하심 가운데서 이루어진 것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좀 어려운 말로 하면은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고. 즉 요셉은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서 이루어진 일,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이었다는 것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요셉이 열일곱 살에 꾸었던 꿈을요, 서른 살이 되어서까지 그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생각하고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꿈을 꾸시죠? 우리도 꿈을 꾸지 않습니까? 예. 어, 여러분 꾸었던 꿈 중에서 기억나는 게 있습니까? 분명 어젯밤에도 꿈을 꾸신 분들이 계실 거고요. 어, 지난주에도 꿈을 꾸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생각날 것 같은데 생각이 잘 안 나요. 음.
거의 대부분의 경우는요, 우리가 그 꿈을 거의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요셉은요, 십 년이 훨씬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보면은 뭐 최소한 이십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때 꾸었던 이 꿈을 요셉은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셉이 꾸었던 이 꿈은요, 단지 우리가 밤에 꾸는 그러한 일반적인 꿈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꿈이며 하나님이 주셨던 비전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 즉 하나님의 꿈을 자기의 마음에 품고 살았어요. 그래서 그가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서도 또 억울하게 옥에 갇혀서 갇혀가지고 고생을 할 때에도 그것이 어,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꿈을 이루어 가실 것이라는 것을 믿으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요셉의 삶 속에서 요셉에게 하나님이 주셨던 그 꿈을 이루시는, 그 꿈이 이루어지는 그 순간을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꿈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있으십니까? 또는 그 꿈과 비전을 아직도 우리의 마음에 잘 간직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 꿈을 잊어버린 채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이 꾸는 꿈을 꾸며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직장에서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며 살고 있죠. 가정에서, 교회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곳에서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원하셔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를 세워가실 꿈과 계획을 갖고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 꿈이 지금 우리 안에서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바라는 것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꿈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그 꿈을 잊지 않고 살았던 요셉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품고 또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를 위해서는요, 우리가 먼저 상황을 바라보면 안 된다는 것이죠. 사람을 바라보지를 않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꾸게 하신 꿈은요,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런 꿈을 밤에 꿔야지 한다고 꿈을 꿀 수 있습니까? 아니죠. 이 꿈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꿈은 하나님이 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꿈과 계획인 것입니다. 따라서 이 꿈을 꾸게 하시고 또한 이 꿈을 이루어 가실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는 주님이 주신 이 꿈을 꾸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음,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요셉의 이야기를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요셉이 열일곱 살에 아직은 어린 그 나이에 하나님이 주신 이 꿈을 꾸었어요. 그리고 이 꿈을 이루기까지 요셉이 어떠한 삶을 살았습니까? 열일곱 살의 요셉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아십니까? 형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가는 상인의 손에 노예로 팔려서 애굽에 끌려가고 모진 고통을 당하고 노예로서의 삶을 살아갑니다. 또 여러 가지 종노릇을 하며 삶을 살아갑니다. 심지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는 경험까지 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그 시간을 보내면서요, 왜 내게만 이렇게 어려운 인생이 주어졌는지, 왜 내게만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생기, 생겼는지, 왜 나를 형들이 그렇게 미워했었는지 그들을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대신 매 순간마다 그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기억하며 하루하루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면서 그에게 맡겨진 일을 감당하며 믿음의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꿈이 크면은, 꿈이 크면은 지불해야 될 대가도 크다라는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어떤 얘기인지 아시죠? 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공부를 잘하고 싶은 학생이 있지요. 학생이라면 누구나가 다 공부를 잘하고 싶습니다. 그런 꿈이 있어요. 내가 요번에는, 올해는 어, 반에서 일 등을 할 거야 하는 그런 꿈을 꿔요. 모두가 그런 바람이 있죠. 근데 이런 꿈이 있으면은요, 대가가 치러져야 되죠. 어떤 대가가 필요합니까? 그만큼 열심히 내 시간과 내 모든 관심이 공부하는데 몰두가 되어져야 합니다. 대가가 필요한 거예요. 어, 꿈은 내가 올해 우리 반에서 일 등이 되는 것이 꿈인데, 어, 꿈만 꾸고, 어, 실제의 삶 속에서는 매일 티비만 보고 인터넷만 하고 핸드폰만 하고 친구들과 놀기만 하면은 그 꿈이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죠.
국가대표 선수들이 이제 올림픽이나 아시안게임에서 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는데요. 그들이 그 자리까지 올라갈 때까지는요, 정말로 그들이 먹고 싶은 것도 먹지 않고 잠을 자고 싶은 것도 자지 않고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노력해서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자들이 금메달을 따고 또 어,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을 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꿈을 이루기 위해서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음, 우리에게 주어진 꿈과 비전이 크면 클수록 우리의 믿음의 모습도 더 커져, 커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 그리고요, 이 말은요, 이렇게 바꾸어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떠한 환난과 고통과 어려움들이 많은 분들이 있죠. 매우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요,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어떤 의미냐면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꿈과 비전도 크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이 정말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지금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뻐하기를 바랍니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비전이 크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아멘. 고통이 심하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 때문에 어, 힘들고 어렵고 많은 고통을, 박해를 받는다면은 기뻐하라고 말을 해요. 왜냐하면은 그와 같이 하늘에서의 너희의 상이 크다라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요셉에게 맡기신 그 모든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고요. 요셉은 그에게 맡긴 작은 일에 순간순간 불평 없이 성실히 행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어, 우리가 잘 아는 그러한 그 이야기 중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어, Boys be ambitious. 어디서 들어본 이야기죠. 예, 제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이제 공부하다 보면 참고서에 보면은요, 이 문구가 딱 앞에 있었던 기억이 나요. Boys be ambitious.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이런 이야기예요. 아마 한 번쯤은 뭐 다 들어보셨을 그러한 이야기일 텐데요. 음, 사실 이 말은요, 어, 누가 한 이야기냐면은요, 어, 미국의 농학자였고 또 교육자였던 윌리엄 스미스 클라크라는 교수가 어, 남기신, 하신 말씀이에요. 언제 이 이야기를 하셨냐면은, 어, 이분이 원래 천팔백칠십육 년도에 일본의 홋카이도의 삿포로에 어, 농업 학교를 어, 이렇게 세우셨어요. 그리고 거기서 어, 일본인들에게 어, 이 농업 기술과 서양식 교육을 어, 이렇게 했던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어, 물론 기독교 정신도 많이 가르치셨죠. 음, 그러다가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은퇴를 하고 일본에서 본국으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때 마지막으로 남긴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근데 사실 지금은 우리가 딱 기억하는 게 Boys be ambitious 요, 딱 요 문장만을 알고 있는데, 원래는 어, 이 교수님이 어떤 이야기 속에서 이 이야기를 했었냐면은 원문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Boys be ambitious for Christ. 무슨 말입니까? 소년이여, 그리스도를 위해 야망을 가져라. 그리스도를 위한 꿈을 가져라. 라고 말했다는 것이에요. 돈을 위해서도 이기적인 탐욕을 위해서도 사람들이 말하는 덧없는 명성을 위해서도 아니라 인간이 마땅히 되어야 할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한 야망을 가져라. 이것이 원래 이 교수님이 전해주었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어, 많은 이제 일본인들이 이제 기독교인들도 아니고 문화가 다르다 보니까 다른 건 다 빼고 그 이야기 중에서 Boys be ambitious 그 이야기만 남겨놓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이 교수님께서 남기셨던 말의 의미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그러한 의미를 강조하면서 권면했던 그러한 의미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에게 지금 꿈이 있습니까? 비전이 있습니까? 어떤 꿈이 있습니까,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꿈과 비전을 이미 다 주셨어요. 근데 우리에게 주어진 이 꿈을 우리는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가 그것을 잊어버린 채 그냥 의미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또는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또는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다가 세상에서 주어지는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꿈과 그 비전이 나, 나의 꿈과 나의 비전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것을 이루려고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잊어버린 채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분명히 이 교수님은 소년이여 그리스도를 위한 야망을 가져라, 꿈을 가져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언젠가부터 이 그리스도는 사라진 채 세상 속에서 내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바라는 것은 우리 모두가 요셉과 같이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꿈을 비전으로 품으며 기쁨으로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신실하고 성실하게 이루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리스도가 사라진 채 우리의 꿈과 비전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요셉은요, 창세기 삼십칠 장에 나오는 요셉은요, 열일곱 살에 아직은 어린 청년 또는 청소년에 불과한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요셉이 하나님이 주신 꿈을 꾸었어요. 두 번에 걸쳐 그 꿈을 주신 하나님의 꿈을 그 마음에 품었고요. 그것을 품고 기억하며 살았어요. 십삼 년이나 되는 시간 동안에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많은 고생도 했고요. 또 심지어 억울하게 옥에 갇히는 억울한 삶도 살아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 속에서도 그가 견딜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주셨던 그 꿈을 품고 있었기 때문에, 그 꿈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라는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때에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칠 년간 온 세상에 임한 가뭄의 위기 속에서 열방을 구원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요셉은 사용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셨던 꿈과 비전을 우리가 잊지 않고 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그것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비록, 비록 우리가 아직은 연약해 보이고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 보이고 우리는 부족한 자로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꿈과 비전을 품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을 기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꿈을 꾸며, 꾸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